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주일은 아, 대부분의 가족들을 교회 예배 시간에 잘 뵙지 못했습니다. 다른 이유들로 다 흩어져 계셨었을 텐데 아, 평안하게 잘 지내시리라고 믿습니다. 아, 이번 주도 스캇 목사님은 시리즈 다섯 번째 시간, 다섯 번째 설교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요약된 이 짧은 이야기를 먼저 들으시고 아, 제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설교 전체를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캡션을 이렇게 설정을 한국어로 하시면 아, 번역된 한국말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개연성 있게 이해될 만큼의 번역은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주 스캇 목사님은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아, 그런 표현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아, 이 말이 정말로 성경적으로 옳은지 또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이에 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셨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해 모든 일엔 이유가 있다라는 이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스캇 목사님이 이 말이 하나님의 역할과 주권을 어떻게 이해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을 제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모든 일에는 분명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신학적으로 볼 때 이 말은 하나님께서 큰 목적을 위해 일부러 비극을 일으키시는 것처럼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이 암이라는 질병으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아, 너가 이렇게 고통받는 데는 모든 이유가 있을 것이야 라고 말을 한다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큰 목적을 위해 누군가에게 큰 비극을 일으키게 하신 것과 같은 착각과 오해를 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주권 사이에 불필요한 긴장감을 불러오게 됩니다. 스캇 목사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적 통제보다는 권위로 보는 것이 맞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설교 가운데 authority, 권위라는 단어를 아주 많이 사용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마치 크루즈선의 배의 선장이 배의 항로를 정하고 배에서 일어난 일에 책임을 지는 모든 권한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승객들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권위 또한 개개인에게 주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은 케이트 볼로라는 저자의 책을 언급하셨습니다. 아, 케이트가 암투병 중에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말을 그 자신이 들었을 때 그 말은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다고, 오히려 그녀에게 그 말은 아프게 다가왔다라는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캇 목사님은 고통 앞에서 억지 설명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함께 침묵하며 고통을 인정해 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설교 말미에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비극을 구원으로 바꾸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고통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도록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받고 있는 그 고통을 이해하고 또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게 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이끄시고 그분의 고통을 이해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고통까지 당하셨던 그분의 고통과 그분의 상황들을 우리가 고통을 겪으면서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나를 돌보거나 나를 위로하는 다른 손길을 통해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은혜를 내게 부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아, 바울 사도가 한 이 말씀은 단순히 상황이 좋아진다라는 약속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빚어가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스캇 목사님은 모든 일에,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이 말은 애도하는 사람을 위로하는 말로 사용하기보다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가지 않으신다라는 약속을 강조할 때 더 올바르게 쓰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설교 말씀이 단순히 요약한 것을 나누었지만 어떻게 적용되는지 참 궁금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있다면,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함께 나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여러분의 삶에도 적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안에 평안하게 잘 보내시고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